안녕하세요. 사막여우꽃입니다. 오늘은 압화를 이용하여 다양한 소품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책갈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사용되는 재료는 이쑤시개, 핀셋, 칼, 공예용 가위, 그 다음 목공용 풀을 제가 미리 짜두었습니다. 그리고 투명 시트지입니다. 압화가 있고요. 네, 이 플라스틱 책갈피는 어, 마스킹 테이프 감개라고 인터넷에 치시면은 검색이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안을 잡을 텐데요. 저는 오늘 비슷한 계열의 색상을 이용해서 꽃갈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안을 잡아 보았는데요. 여기서 잠깐 팁을 드리자면, 어, 다음에, 어, 마지막에 저희가 시트지를 붙일 건데 여기 테두리에 꽃이 걸리게 되면, 음, 나중에 자를 때, 어, 표면이 겉으로 드러나서 산화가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안쪽으로, 테두리 안쪽으로 다 위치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시안을 잡아보았다면 본격적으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안대로 다 붙이셨다면 시트지를 떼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시트지는 플라스틱 책갈피보다 조금 더 크게 여유있게 잘라주시고 붙인 다음에 칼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시트지를 떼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꽃 책갈피가 완성되었습니다. 완성된 책갈피에 흔히 볼 수 있는 펀치를 사용해서 구멍을 뚫어주겠습니다. 꽃이 없는 부분으로 해야 좋고요. 자, 구멍을 뚫고 준비한 실을 묶어주시면 네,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금속 책갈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설명을 먼저 드리면 오늘은 새롭게 레진 용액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진 용액은 고점도가 있고 저점도가 있는데요. 음, 액체의 묽기에 따라서 고점도와 저점도로 나뉩니다. 그래서 상황에 맞게 여러분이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압화가 있고요. 그 다음 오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링을 연결해 줄 때 사용하게 되는 오링 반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롱 노즈 와이어 미니 사이즈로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금속 책갈피의 부자재입니다. 인터넷에 금속 책갈피라고 치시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스티커는 알파벳 스티커인데요. 여기 부자재에 만약에 자신의 이니셜을 넣고 싶다면 이런 스티커를 사셔서 붙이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먼저 시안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안을 잡아보셨다면은 레진 용액을 이용해서 초벌을 먼저 할 텐데요. 이쑤시개를 사용해서 레진 용액을 살짝 도포해 주겠습니다. 그 후에 아까 시안을 잡았던 대로 꽃을 배치시킵니다. 보시면 지금 테두리 밖으로 꽃잎이 살짝, 어, 튀어나가는데요. 저는 초벌을 먼저 한 후에 그 다음 공예용, 공예용 가위로 마무리를 살짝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초벌을 하겠습니다. 초벌 작업을 위해서는 이와 같이 유브이 램프 경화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버튼이 있고요.
여기 보면은 유브이 램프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점은 이렇게 밑에 판을 아예 빼버릴 수도 있어가지고 여러분이 사용하실 때 높이가 높은, 음, 작업을 하실 땐 이걸 빼고 밑에 받침을 둔 후 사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아까 작업해 놓은, 어, <clears throat> 책갈피인데요. 이제 유브이 램프를 켜고 다 굳을 때까지 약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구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경화가 다 되었다면 꺼내서 테두리 부분에 튀어나온 꽃잎 부분을 제거해 주겠습니다. 그냥 공예용 가위로 잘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작업이 끝났다면은 이제는 정말로 전체에 도포를 한 후 경화를 시켜주시면 되는데요. 이쑤시개로 경계 부분 밖으로 레진 액체가 흘러나가지 않도록 고루고루 펴면서 조금씩 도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경화기에, 어, 작업한 작품을 넣을 텐데요. 이때는 레진 용액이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이 자체가 굳어버리기 때문에 멀리, 멀리 위치해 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럼 다시 램프를 켜고 굳혀 볼 텐데요. 이때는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릴 겁니다. 넉넉하게 삼 분에서 최대는 오 분까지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경화된 작품입니다. 이제 고리만 연결해서 완성시켜 주시면 되는데요. 아까 준비물에서 소개해드렸던 오링을 사용할 것입니다. 오링과 오링의 그 틈 사이를 벌려줄 오링 반지를 사용해서 틈을 약간만 벌려주시면 됩니다. 네, 오링이 작아서 튕기는 경우도 많고 해서 여분을 많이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네, 살짝 벌린 후, 후에 네, 이렇게 잘 튕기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여분을 많이 준비해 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금속 책갈피를 끼우고요.
그 다음 작품도 끼워줍니다. 자, 오링 반지를 이용해서 벌렸던 오링을 다시 틈을 이어줍니다. 네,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아마 이 작업이 제일 어려우실 거예요. 저도, 어, 몇 번의 실패를 통해서 네, 지금의 수준까지 왔는데요. 자, 이렇게 벌어진 틈을 마무리는 롱 노즈 와이어를 통해서 꽉 조여줍니다. 네, 완성 작품입니다.
그리고 삼 초.
오늘 만든 책갈피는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이번에는 압화 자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 타일인데요. 다이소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옆에 보이는 것은 네오디움 자석이라는 건데요. 일반 자석보다, 어, 더 강력하게 네, 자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재료인 이쑤시개, 핀셋이고요. 압화입니다. 마지막으로 레진 용액을 사용할 거고요. 어, 유브이 레진 경화 램프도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시안을 먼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안을 잡았다면은 레진 용액을 살짝 도포해서 그 위에 시안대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안대로 완성이 되었다면은 유브이 램프에 초벌을 먼저 해주겠습니다. 초벌이 된 작품입니다. 초벌을 하는 이유는 꽃들을 고정시켜주기 위해서입니다. 자, 이제 초벌된 작품 위에 레진 용액을 도포해줍니다. 초벌한 후에 다시 이렇게 위에 꽃 위에 레진 용액을 도포하는 이유는 마무리를 위해서인데요. 코팅 효과가 있습니다. 레진 용액을 사용하실 때 가끔 기포가 생기기도 하는데요. 꽃 속에 있던 공기가 올라오면서 기포가 생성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기포를 하나하나씩 터트려 주거나 아니면 아예 기포를, 어, 떼어내서 휴지에 묻혀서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기포를 제거하지 않고 경화를 할 경우 표면에 공기 방울이 생겨서 마감이 고르지 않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코팅한 작품을 경화기에 넣을 건데요. 보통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면 완성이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에 네오디움 자석을 붙여주면 완성이 되는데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접착제로도 해봤는데요. 그것보다는 레진 용액으로 굳혀서, 어, 자석을 붙여주는 게 훨씬 더 네, 자성이 세지고 더 오래 갑니다. 그래서 저는 레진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석 크기만큼 도포를 해주시고 자석을 붙여줍니다. 자, 이 상태로 경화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압화 자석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압화 자석은 냉장고와 같이 자석이 붙을 수 있는 곳에 붙이시면 됩니다. 오늘은 압화 책갈피와 압화 자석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더 다양한 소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